2024년 대한민국 10대 여름 휴양지에서 가장 비싼 숙박요금 TOP 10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10위는 제주 함덕해수욕장의 A리조트로 1박에 약 50만원입니다. 9위는 강릉 경포해수욕장의 B호텔로 1박에 약 55만원입니다. 8위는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의 C리조트로 1박에 약 60만원입니다. 7위는 속초 해수욕장의 D호텔로 1박에 약 62만원입니다. 6위는 여수 돌산 해수욕장의 E리조트로 1박에 약 65만원입니다. 이어서 5위는 서귀포 중문 해수욕장의 F리조트로 1박에 약 70만원입니다. 4위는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의 G호텔로 1박에 약 75만원입니다. 3위는 양양 낙산 해수욕장의 H리조트로 1박에 약 80만원입니다. 2위는 동해 망상 해수욕장의 I호텔로 1박에 약 85만원입니다. 마지막으로 1위는 남해 상주 해수욕장의 J리조트로 1박에 무려 약 90만원입니다.